참장어.
여수 여기 인근.
어머나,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시원하지.
역시 남해는 바다 색깔이. 진짜 맛있다.
이게 여수 각 하나 이게.
어우, 입에 넣으면 이상할 것 같아.
아니야, 먹어.
이거 안 먹었어?
안 먹어봤어?
응. 두 번?
어우,
세 번?
김치 맛있다.
이거 좀 먹을까?
응.
그렇지.
입니다. 물을
이거
응, 엄마 요걸 조금 더해주세요.
네.
아니야, 이거 자, 이거 김치 먹어봐.
죽은 줄 알았거든. 붙어있네.
아,
올.
이제 죽?
그걸 먹고 저걸 여기다.
장어 맛있게 먹었어?
아, 배부르다.
너 지네까지 열심히 먹어.
이거 먹으면 뭐하수?
파이팅! 응?
이거 먹으면 뭐하수?
그 집 치워줘야지.
아휴,
<laughs>
일로 오라.
알겠어. <laughs>
난 진짜 죽 안 먹으면 그냥 돈 버리는 느낌이었어. 배가 하나도 안 불렀어.
응, 맞아.
내가 회 먹거나 해산물 먹고 배부른 거 본 적 없지.
응.
응. 그 다른 거네.
그건 돌산대교. 저쪽에 있는 거 저거.
아, 저쪽에. 아이고, 다리가 그냥 몇 개나 있어요. 그죠? 것처럼.
잊었어.
나 왜 오랜만에 이렇게 수영이 안 되지? 머리 안 들어가려고. <laughs> 아니 박태환 어디, 박태환 한다며. <clears throat> 접영 해준다며 접영.
박태환은 특징이 뭔지 알아?
해봐 박태환. 접영 해봐.
정글의 법칙에서 봤거든?
응.
팔이랑 다리를 진짜 이렇게 하거든? 근데 쭉쭉 나간다?
해봐.
걔는 자유형이긴 한데 천천히 해볼게.
어. 아니 접영 어디 갔냐고. <laughs> 뭐 하세요?
어떻게 하냐 이거? 코에 물 다 들어가는데?
저기요. 헤이 탐.
고개 좀 들어.
<laughs> 해가 지기 전에 가려 했지. 귀엽.
저쪽에 한번 저기 서서 한번 찍.
<laughs>
아니 조금 이따 더 익어야 되잖아.
지금 먹으래 엄마. 근데 엄마 통이 엄청 얇아. 일반 여자애들보다 얇아.
아유, 어떡한다.
어떡한다니. 여수 밤바다 이 거리를 나니. 아니 저 유람선이 삐까번쩍한데?
근데 이게 왜 사진을 찍으면은 바로 착각 안 하고 한참 있다 착각해요?
왜냐면 엄마 거는 이제 오래됐기 때문에.
어, 진짜.
아니 찍으면 바로 싹 꺼내는 게 아니라 한참 있다가.
근데 제 것도 가끔 그래요. 강원도 처음 갔을 때 이런 데서 막 놀았잖아.
응. 아, 거기. 맞아, 맞아.
어디 앉아가지고.
3일 등대.
아까 그거.
어떤 거다. 숙소 가는 길. 우와. 밥 먹으러 가자. 고! 잠 깨세요.
여수 안녕.
안녕. 뭐해? <laughs> 안녕하라고. 안녕.
응.
안녕. 헤어지기 싫어?
응.
우리 결혼기념일 안녕.
아니야.
내년에 기대할게.
오늘이야.
결혼기념일 내년에 기대할게. 내년에 또 어디로? <laughs>
회색깔.
이렇게 비벼가지고.
다 먹는
왜? 주차장인가 보지. 근데 어차피 빨간불인데 내린다고.
아이스크림을 먹어.
오, 맛있겠다.